맛집은 맛기자에게 맡기자. 단돈 백 원에 순살감자탕에 라면 사리까지 넣어서 파는 시대가 왔습니다. 백 원이고 제가 만 칠천구백 원에 총 세 팩을 샀거든요. 살짝 잔뼈가 있을 수는 있다고 하네요. 제 경험상 이 정도면 한 이 인분?
냄새가 장난이 아닙니다.
와, 이런 순살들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 우거지도 꽤. 국물 색을 보니까 진하게 올라왔어요. 음, 와, 잡내 안 나요. 살짝 된장 베이스에 시원하면서 뼈에 고기가 없으니까 입에 들어가자마자 고기가 사르르르 풀립니다. 이 건더기가 너무 많아서 뻑뻑해요 진짜. 바로 마셔야 됩니다. 사리까지 준다고 했죠.
바로
순살 감자탕을 먹으면 라면 면발. 사이드였던 면발이 국물 맛을 한층 더 완성시켜줍니다. 아, 아, 음. 방금 이쪽에서 잔뼈가 씹혔습니다. 뼈가 아예 없진 않다는 거. 백 원에 팔길래 아 이제 얼마나 맛있으면 백 원에 팔냐 싶었는데 맛있습니다. 혼술하고 싶은 날, 응급 힐링이 필요한 날 한두 팩 정도 쟁여놓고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얘 구름마켓이라는 데인데 다른 제품에도 조금 호기심이 생기네요. Cheers!